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좋은 출발, 선제골 기록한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카림 벤제마. 관중들은 카림 벤제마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카림 벤제마 태클이죠. 자기 영역을 지켜냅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네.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자, 올라가죠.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2대 1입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환상적인 개인기를 성공시킵니다. 애슐리 콜 크로스 기회.
오.
그대로 승부를
네. 자, 이 코너킥 찬스가 왔네요.
카림 벤제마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카림 벤제마 오늘 경기 3골입니다. 카림 벤제마 결국 카림 벤제마. 카림 벤제마.
누가 이겨 누가 여길 접수 누가 이겨 누가 나의 적수인데 누가 이겨 나 말고는 없는데. I'm a survivor and got a lot of trophies. 흘렸던 땀을 영광으로 바꿨지. 난 경쟁 안에 즐겨 몰려든 관중의 구경. 이건 게임 이상의 품격. 그래서 될 수 없는 loser. 벤치에서 주전 나의 영웅담은 구전돼. 반이 상처 다.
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정말 설레입니다.
구에히, 마크 구에히 선수는 상당히 발이 빠르기 때문에 압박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타이트한 대인 방어에 능하고요.
네.
또 빌드업 능력도 준수한 편이죠.
캉테 관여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자, 찬스입니다.
발베르데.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정확한 선수죠. 루이스 피구의 코너킥.
애슐리 콜, 구에히, 마크 구에히 선수는 상당히 발이 빠르기 때문에 압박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타이트한 대인 방어에 능하고요.
네,
또 빌드업 능력도 준수한 편이죠.
벤제마에게 공 건넸습니다. 카림 벤제마를 써본 감독들은 빠지는 게 없는 공격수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연계 능력뿐만 아니고 상당히 좋은 체격 조건과 또 간헐적으로 보여주는 돌파 능력도.
슛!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런 걸 영국에서는 one-timer라고 하는데요.
네,
바로 때리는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좋았죠. 상당히 좋은 위치 선정과 움직임 속에서 원터치 슈팅이 나왔습니다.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좋은 출발, 선제골 기록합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 크로스의 속도, 높낮이 이상적이었어요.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는 이길 수 있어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비니시우스가 찔렀어요.
아, 칼날 같은 스루 패스인데요.
자, 테오 이겨냈어요. 제칩니다.
와, 좋은 돌파예요.
하키미 공 잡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카림 벤제마. 관중들은 열광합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네, 다시 팽팽한 승부가 시작됩니다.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가 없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보여주던 깔끔한 마무리, 오늘도 성공시켰습니다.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비구. 동료를 바라보는 콰드라도. 측면으로 공주면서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는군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지루의 공간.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자, 흐름 좋은데요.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자, 추가 시간 겨우 2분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지연된 시간이 거의 없었죠?
볼터치하는 발베르데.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이 준비 상태를 확인하고 휘슬을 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또 양팀 선수들 조금 더 동기부여를 갖고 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마크 구에히, 후안 콰드라도, 램파드. 자, 슈팅 기회. 아, 패스 좋네요. 알라바의 볼터치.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자, 알라바, 사울. 크로스 찬스죠. 열렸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은골로 캉테. 자, 알라바. 공간 소화하는 주드 벨링엄. 피구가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동료들에게 힘이 되는 태클이죠. 자기 영역을 지켜냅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지금은 기본적으로 위치 선정이 대단히 좋았죠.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환상적인 개인기를 성공시킵니다. 애슐리 콜 크로스 기회 그대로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들어갑니다.
오,
에덴 아자르.
네, 에덴 아자르 오늘 대단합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오늘은 롤러코스터군요. 피구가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실수를 줄여야 되거든요. 자, 동점 상황을 깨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자, 이 경기 뭐 한 골 싸움이 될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 하나하나 좀 아낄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산초 좋습니다. 자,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좋은 기회. 아, 멋지게 막아냈죠. 아, 왔어요. 아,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자, 부심이 깃발로 구석을 가리켰습니다.
네, 자, 이 코너킥 찬스가 왔네요.
카림 벤제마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카림 벤제마 오늘 경기 3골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결국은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야, 대단하네요. 오늘은 골문이 유난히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에 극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막판에 터진 골, 결승골이 될 가능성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멋진 수비 보여줍니다. 아, 잘 걷어냈어요.
아, 좋습니다. 저런 수비 하나가 또 공격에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휘슬 울렸습니다. 선수들의 카림 벤제마! 관중들은 열광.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카림 벤제마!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카림 벤제마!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네, 바로 이거죠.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네, 바로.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자, 올라가죠.
카림 벤제마! 카림 벤제마! 결국은 해트트릭. 카림 벤제마! 카림 벤제마! 카림 벤제마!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